여러분 안녕하세요. 엠카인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세계의 최신 자동차, 군용 차량, 그리고 미래형 모빌리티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곳입니다. 오늘은 정말 뜨거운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새롭게 선보인 차세대 군용 전술 차량 k 백오십일 레이콜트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전술 차량이 아니라 험비를 위협할 만큼의 강력한 성능과 첨단 기술을 갖추고 있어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국의 장갑 괴물이라 불리는 k 백오십일 레이콜트의 모든 것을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k 백오십일 레이콜트의 탄생 배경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한국군은 오랫동안 구형 전술 차량을 운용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전장 환경은 점점 더 첨단화되고 다양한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차량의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병력을 보호하고 화력을 지원하며 심지어 네트워크 전쟁에 대응할 수 있는 플랫폼이 요구된 것입니다. 그 결과 등장한 것이 바로 차세대 전술 차량 k 백오십일 레이콜트입니다. 케이 백오십일은 단순한 업그레이드 모델이 아니라 완전히 새롭게 설계된 플랫폼입니다. 이 차량은 모듈화된 설계를 통해 다양한 임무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본형은 병력 수송용으로 활용되며 여기에 무장 키트를 장착하면 공격형 장갑차로, 통신 장비를 탑재하면 지휘 차량으로 변신합니다. 이런 유연성은 바로 험비와 같은 세계적인 명차와 비교되는 이유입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k 백오십일 레이콜트는 이백 마력 이상의 디젤 엔진을 탑재해 강력한 주행 능력을 자랑합니다. 오프로드 성능은 한국의 험준한 산악 지형을 고려해 최적화되었습니다. 진흙, 모래, 눈길 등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기동이 가능하며 최대 속도는 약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또 일 점 오 톤 이상의 적재 능력을 갖춰 다양한 무기 시스템과 장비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방호력입니다. k 백오십일 레이콜트는 최신 장갑 기술을 적용해 소총탄과 파편은 물론이고 일부 대전차 지뢰의 폭발에도 승무원을 보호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존 한국군 전술 차량에 비해 방호 성능이 크게 향상된 것입니다. 특히 차체 하부는 V자형으로 설계되어 폭발 충격을 분산시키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미군의 엠알에이피 차량에서 볼 수 있었던 기술을 한국형으로 최적화한 사례입니다. 또한 k 백오십일은 단순히 방탄 성능만 뛰어난 것이 아닙니다. 최신 전자장비와 네트워크 시스템을 탑재해 전장에서의 정보 공유와 지휘 체계 통합이 가능합니다. 이른바 스마트 전술 차량으로 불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전술 데이터 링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아군과 정보를 공유하고 드론이나 정찰 장비와 연동해 전장의 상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화력 면에서도 K 일오일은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차량 위에는 원격 무장 시스템 알더블유에스를 장착할 수 있으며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이나 사십 밀리미터 자동유탄 발사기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대전차 미사일을 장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런 다양한 무기 체계 덕분에 단순한 이동용 차량이 아니라 소규모 전투에서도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질문, 과연 K 일오일은 험비를 능가할 수 있을까? 라는 부분을 짚어보겠습니다. 험비는 오랫동안 미군을 대표하는 전술 차량으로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국가에서 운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험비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개발된 만큼 최근의 첨단 전장 환경에는 다소 한계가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K 일오일 레이콜트는 최신 기술과 한국군의 운용 경험이 반영되어 방호력과 기동성, 그리고 네트워크 전투 능력 면에서 험비를 넘어섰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특히 한국은 이미 케이 투 흑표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그리고 최근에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까지 세계 방산 시장에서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k 일오일 레이콜트까지 가세한다면 한국은 육해공을 아우르는 종합방산 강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K 일오일은 해외 시장 진출 가능성도 매우 높게 평가됩니다. 험비 대체 수요를 찾는 국가들에게 K 일오일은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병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가장 크게 환영받는 부분은 바로 생존성입니다. 과거 전술 차량은 단순히 빠르게 이동하기 위한 수단이었지만 방호력이 부족해 전장에서 큰 위험에 노출되곤 했습니다. 그러나 K 일오일은 병력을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신속한 기동을 보장하기 때문에 병사들의 생존율을 크게 높여줍니다. 또한 내부 공간이 넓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작전에서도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k 일오일 레이콜트는 단순한 장갑 차량 그 이상입니다. 이는 한국군이 미래 전장에 대응하기 위해 준비한 하나의 전략적 카드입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전투 시스템, 드론과의 연동, 그리고 무인화 가능성까지 고려된 설계로 장기적으로는 유인 무인 복합 작전의 중심 플랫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k 일오일 레이콜트가 세계 방산 시장에 미칠 파급 효과를 짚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은 주로 케이 나인 자주포와 같은 대형 무기 체계로 해외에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k 일오일 같은 소형 전술 차량이 수출에 성공한다면 이는 한국 방산의 저변 확대를 의미합니다. 특히 동남아시아, 중동, 아프리카와 같은 신흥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한국은 단순히 무기를 생산하는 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가 인정하는 방산 강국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k 일오일 레이콜트는 그 도약을 가속화할 핵심 카드 중 하나이며 앞으로 한국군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의 전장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차세대 장갑 괴물 k 일오일 레이콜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단순히 험비를 위협하는 수준을 넘어 미래 전장을 지배할 준비를 마친 전술 차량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실전 배치와 해외 수출 소식까지 전해진다면 전 세계의 이목이 더욱 집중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희 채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엠카인포는 앞으로도 세계의 최신 자동차와 군용 차량, 그리고 미래 기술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특정 기업이나 정부 기관과 무관하게 제작된 정보 콘텐츠이며